좀 더럽게 쓰긴 하지. 보시면 제가 음스를 너무 많이 넣어서 색이 딱 봐도 칙칙한 까만색이잖아요. 이렇게 됐는데 이걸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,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는 얘를 최, 최소한으로 남겨두고 다 내버려야 돼요. 그래서 일단 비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두루마리 휴지 있죠. 이걸 잘게 잘게 찢어서 넣어주면 되거든요.
아, 참고로 저는 여름철에는 베란다에 두고 씁니다. 어, 그래서 상태가 조금 지저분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
다시
두루마리 휴지를 잘게 넣는 이유는 음식물 처리기 안에서 미생물들이 숨쉬기 힘들게 만드는 물과 기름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휴지가 기름막을 흡수해서 미생물이 좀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고, 동시에 그 톱밥 대체제 역할을 하면서 질소와 탄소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 같은 그런 경험적인 결론 때문이에요.
수세미 뜯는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누렇네. 기름이랑 수분 잡아먹어가지고 누렇습니다. 보이세요? 기름기. 음, 기름기. 소화 안 되는 이런 것들도 빠이빠이 다 빼줍니다.
원래는 이렇게 칙칙한 컬러인데 조금 뽀송뽀송해졌죠? 살아나고 있어. 원래 이렇게 칙칙하고 까맣고 딱딱했는데 조금 컬러가 살아나고 있다. 한 요 정도를 잘게 찢어서 넣어볼게요. 이 정도를. 그리고 하루가 있어 볼까요? 지금 아, 과연 휴지가 다 흡수를 했나? 아, 아직도 기름지긴 하네. 그래도 상태가 이제 나쁘지 않아요. 괜찮아졌어. 소화가 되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쓰레기통 바이바이. 어, 상태가 훨씬 좋아졌는데, 아, 식빵이 없어. 안 먹는 식빵 원래 얘네들 한 번씩 주는데 뭐 줄까 너네들 그러면? 이렇게 그냥 안 먹고 유통기한 지난 식이섬유 얘를 한번 줘봐야겠다. 그쵸? 이거 그냥 유통기한 지나서 얘도 식이섬유라서 얘 주고 있어. 얘. 가자. 상태 체크. 음, 확실히 상태가 좋아졌어. 냄새도 그냥 뭐 평상시 쓰던 냄새. 컨디션이 돌아왔습니다. 짠! 지금 한가득 써서 이제 퍼내려고요. 그때는 좀 여름방학이라서 더럽게 썼는데 그래도 지금은 나름 깨끗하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미생물 음수 처리기 자잘한 노하우들을 좀 알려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<laughs> 좋아요, 구독, 알림 눌러주세요.